안녕하세요, 팔달 홍지승입니다. 요즘에 댓글에도 그렇고 저한테 직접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혹시 대탈출 팔뚝집의 주모님, 지승님이세요? 이게 궁금하시다면 이 궁금증을 해소시켜드려야겠죠. 조금 애매하긴 하거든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반은 맞았습니다. 팔은 제가 맞고요. 멤버분들과 대화를 하는 주모의 목소리는 기가지니 목소리의 주인공 이다슬 성우님이에요.
네, 부르셨어요?
사실 엔딩 크레딧에 제 이름이 나오긴 했는데 팔만 보신 분들은 누굴까 궁금해하셨던 분들이 많으셨을 것 같아요. 그날의 비하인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른 새벽부터 촬영 준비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왜냐면 제가 7시에 도착을 했는데 이미 많은 출연진 분들과 촬영팀 스태프분들 정말 많이 있었습니다. 예능 촬영이라는 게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함께 하는 거구나, 그거를 한번 느꼈고요. 제가 하는 역할이 뭐였냐면 이다슬 성우님이 대사를 해주면 저는 그 대사에 맞게 이제 팔을 움직이는 거예요. 팔씨름도 하고, 뭐 간단하게 얘기하면 팔씨름만 하는 건데 이게 좀 디테일이 있더라고요. 손을 어떻게 움직여야 되고 또 물건을 또 제가 건네줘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 번의 연습과 리허설이 있었어요. 연습을 할 때 제가 계속 팔을 내보여야 되고 팔의 움직임을 카메라에 담아야 되는 거잖아요. 어떻게 담기는지 봐야 되고, 그렇다 보니까 계속 한복을 입고 있었는데 날씨가 생각보다 너무 추웠습니다. 막 덜덜 떨면서 막 콧물을 막 줄줄줄 나오고 막. 근데 그때 다슬님이 저한테 핫팩을 주시더라고요. 너무 추웠는데 그 핫팩 덕분에 좀 추위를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팔만 나오니까 이 뒤에가 어떨지 아마 상상이 안 되실 거예요. 이 팔을 내미는 공간이 굉장히 낮았어요. 벽이 있잖아요. 벽이 있으니까 거의 얼굴을 좀 거의 이렇게 약간 밀착시킨 상태에서 팔씨름을 했습니다. 그리고 앞이 좀 보이지 않으니까 좀 답답한 부분이 있기는 했어요. 그리고 제가 또 한 번 감동했던 순간이 있었는데요. 제가 촬영 전 작가님들한테 얘기를 들었거든요. 멤버분들한테는 지승님 출연이 비밀이에요 라고 하셨거든요. 그런데 촬영이 들어가고 제 팔이 나오는 딱 등장신에 강호동 형님과 김동현 형님이 팔씨름 챔피언 홍지승 아니야? 바로 알아봐 주시더라고요. 이 장면이 편집되긴 했는데 그 순간에 이제 콧물을 흘리고 추위에 떨던 게 다 보상받는 그런 기분이었어요. 강호동 형님 같은 경우에는 촬영 때문에 몇 번 뵌 적이 있지만 워낙 많은 분들을 만나시기에 당연히 저를 기억 못 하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런데 팔만 보고 알아봐 주셔가지고 정말 영광스럽고 감사했습니다. 과연 대탈출 멤버들 팔씨름은 어땠을까? 제가 제일 기억에 남는 세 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강호동 형님과 김동현 형님. 힘하면 떠오르는 분들이잖아요. 실제로 팔을 이렇게 잡았을 때 그 압박감이 확실히 다르긴 합니다. 당연히 두 분 다 강하시고요. 제가 예전에 이 두 분과 팔씨름을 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강호동 형님은 방송 촬영 중에 팔씨름을 해본 적이 있고요. 동현이 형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사적으로 만나가지고 팔씨름을 했던 적이 있었어요. 일단 동현이 형 같은 경우에는 손이 단단했고 팔이 굉장히 길었습니다. 팔씨름에 유리한 신체 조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만 팔씨름을 배우고 연습을 하면 엄청나게 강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강호동 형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예전에 팔씨름을 했을 때도 느꼈지만 힘을 훨씬 더 많이 낼 수 있는데 그 힘을 다 안 쓰시더라고요. 강호동 형님이 힘을 줬는데 너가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냐라고 할 수 있는데 저는 수많은 사람들을 잡아봤기 때문에 잡으면 어느 정도의 대강 느낌이 옵니다. 근데 확실히 힘을 다 안 주셨어요. 엄청난 힘을 가졌음에도 자신의 힘을 낮추고 상대를 돋보이게 하려는 그 배려심이 많이 느껴졌습니다. 강호동 형님이 방송 프로그램에서 힘쓰는 장면들이 많잖아요. 그런데 어떤 상대방과 이제 힘을 쓰는 그런 대결에서는 100%의 힘을 낸 적이 없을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아, 그리고 제가 제일 놀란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누구냐면 여진구님인데요. 손이 생각보다 두껍고 단단하더라고요. 딱 잡는 순간 팔씨름 힘도 제일 인상 깊었어요. 손을 잡고 느낀 거는 팔씨름을 져본 적이 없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제일 인상 깊었던 분이 여진구님이었고요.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여진구님을 팔씨름 게스트로 꼭 초대를 드리고 싶습니다. 이야기가 좀 길어진 것 같은데요. 결론은 팔뚝집의 주모 제가 맞습니다. 그럼 또 다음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